안녕하세요. 현희쌤이에요. 오늘 배울 수학 용어 바로 변수입니다. 자, 변수라는 건요, 변할 변자에 셈 숫자를 사용하여 변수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변신, 마음이 변한 거죠. 변수. 숫자가 계속 변하는 상태를 우리가 변수라고 하는데요. 수학에서의 변수란 여러 가지로 변하는 값을 나타내는 문자를 변수라고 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변수는 우리가 문자 x나 y 같은 값들을 사용해서 표현을 하게 되고요. 영어로는 variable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변하는 값을 나타내는 문자가 변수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럼 수학에서 변수의 반대말도 있겠죠? 변하지 않는 것을 나타내는 표현도 있거든요. 그게 바로 상수입니다. 상수는 떳떳할 상자에 셈숫자를 사용하는데요. 상수라는 한자어보다는 영어로 좀 받아들이는 게 편할 거예요. 영어로는 constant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끔 책을 보면 상수를 이렇게 알파벳 C처럼 쓰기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건 나중에 우리가 참고로 볼 때 아, 그런가 보다 하시면 되고요. 아, 상수란 변하지 않는 값을 나타내는 거구나. 그래서 변수의 반대말은 상수다. 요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변수를 알게 되면 한 가지 표현할 수 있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그래프라는 건데요. 자, 그래프는 우리가 한자로 그림 도자에 겉표자를 사용해서 도표라는 말로도 부릅니다. 도표. 굉장히 다양한 일상생활에서 사용되는 말이기도 한데요. 수학에서의 도표는 뭐냐? 즉 그래프라는 건요. 우리가 두 개의 변수 x, y가 있어요. 그랬을 때 x가 변함에 따라 y 값이 계속 따라서 바뀌게 되거든요. 그랬을 때 그 두 개의 변수 x, y를 순서쌍으로 묶어줘요. 그래서 순서쌍으로 표현한 후에 걔네들을 좌표 평면에 점을 찍어서 점점점점점점점점 나타내어 만든 그림을 모두 그래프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도표가 영어로는 그래프라서요. 우리가 조금 더 받아들이기 익숙한 표현, 그래프가 수학 용어로 채택이 되지 않았나 선생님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순서쌍을 좌표로 하는 점을 좌표 평면 위에 모두 나타낸 것으로서요. 그래프는 우리가 그렸을 때 이런 식으로 점 모양을 갖기도 해요. 좌표 평면 위에서 이런 식으로 점 모양을 갖기도 하고요. 아니면 선의 모양을 갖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곡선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생긴 직선 모양을 가질 수도 있다. 그래서 그래프는 워낙 다양한 형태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같이 그래프가 상황에 따라 어떻게 그려지는지 한 가지만 연습해 보도록 할까요? 자, 문제 한번 봅시다.
오른쪽과 같은 그릇에 시간당 일정한 양의 물을 넣을 때 다음 중 경과 시간 x에 따른 물의 높이 y 사이의 그래프로 알맞은 것은? 이렇게 물어봤어요. 지금 보면 x와 y가 나와 있고요. 지금 x값, 즉 물을 붓는 시간에 따라서 저 컵에 담긴 물의 양이, 물의 높이가 계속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 물을 붓는 시간도 계속 바뀌고 그에 따라 높이도 달라지니까 x, y가 변수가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자, 우리가 물을 쭉 여기다가 슉 이렇게 부어 나갈 거예요. 물을 막 부을 건데 이때 처음에 그릇의 밑면이 좀 좁습니다. 그쵸? 그래서 밑이 좁은 그릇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높이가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는 듯한 모양을 보일 거예요. 그렇지만 얘가 물이 차오름에 따라서 그릇의 폭이 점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요? 그릇의 폭이 넓어지게 되죠. 그러면 물이 차오르는 높이가 처음에는 빠르게 올라가다가 점차 점차 느리게 올라가는 모양을 보이게 될 겁니다. 따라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처음에는 높이가 빠르게 올라가다가 점점 점점 느리게 올라가니까 빠르게 처음에 막 올라가다가 천천히 가게 되는 그래프, 즉 2번의 그래프를 골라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이렇게 그래프를 알게 되면 두 개의 변수 사이의 관계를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상황을 우리가 그래프로서 표현해 줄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오늘 배운 수학 용어는 세 가지예요. 첫 번째 변수, 그리고 상수, 그리고 그래프. 그래서 변수와 그래프 두 가지 수학 용어는 꼭 기억하고 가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배운 수학 용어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오늘 수업은 마치도록 할게요.